안녕하세요. 친정엄마 홍여사입니다. 오늘은 생강 보이시죠? 생강을 가지고 이제 먼저 씻는 것부터 해볼게요. 생강 이거 씻는 거 엄청 이게 힘들잖아, 그죠? 근데 옛날에 우리 엄마들이 양파망에 넣어서 씻으면 잘 씻긴다 해서 오늘 제가 양파망에 넣어서 한번 씻어볼까 합니다. 이게 지금 3kg입니다. 한번 씻어볼게요. 먼저 생강이 너무 크니까 이거 좀 잘라 가지고 그래야 또 씻기가 수월잖아요, 그죠? 생강이 요즘이 제일 쌀 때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사서 저장해 놓으시고 생강청도 담으시고 생강술도 담으시고 그러니까 뭐고 그거 초절임, 생강 초절임도 맛있더라고요. 생강 초절임 해 놓으니까 생선회, 연어 같은 거 먹을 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해보고 또 돼지고기 같은 거 먹을 때도 괜찮고 그래서 여러 가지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우선 여기에 있는 흙을 한번 씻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또 한 번 더 씻어 보겠습니다. 흙만 그냥 대충 씻는 겁니다. 이거는 문지르는 게 아니고. 자, 양파망에 이렇게 다 넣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문질러 가지고 한번 씻어 볼게요. 이 방법이 좋으면은 여러분들도 이 방법을 해보시고, 저도 오늘 이 방법이 별로 안 좋으면 오늘로서 끝입니다. 자, 이렇게 조금 오래 문질르진 않았고 잠시 문질렀거든요. 자, 보겠습니다. 덜 씻겼으면은 여기다 그냥 씻으랍니다. 아, 많이 씻기긴 씻겨졌네. 좀 더 오래 하면 더 씻길란가. 많이 껍데기, 많이 벗겨지긴 벗겨졌네. 와, 많이 벗겨지긴 벗겨졌네. 자, 이 방법도 해보고 저 방법도 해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고, 그 망에 넣어도 많이 벗겨지긴 벗겨졌네요. 그래도 깨끗하게 벗겨지진 않아서 손으로 한번 좀 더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깨끗하게 씻고, 아니면 소쿠리에 대가지고 이렇게 또 문질러도 되고, 그죠? 망으로 해가 씻는 방법이나 이 방법이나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해보니까. 근데 많이 벗겨지네요. 거의 뭐 대부분 다 벗겨지고 조금 남았어요. 이런데 이건 어차피 칼을 좀 대야지, 그죠? 100% 되진 않으니까. 이거 한 거 나온다. 자, 요거 이제 통째에 조금 그거 한 것만 좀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한 80%는 벗겨진 것 같네요. 100% 되기는 어려우니까, 그죠? 그리고 햇생강이라서 생각보다 이게 잘 까지네요, 껍질이. 아이고, 이게 일이다, 이게 일이다. 씻어가지고 이제 새로 이거 하고 한번 또 헹궜거든요. 헹구면은 이제 최대한으로 얇게 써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뭐 도구를 사용하셔도 되고, 그 얇게 썰어 가지고 이거는 이제 생강 초절임을 할 거고요. 여기 썰 때 저는 그렇게 할 겁니다. 이렇게 이제 썰잖아요, 그죠? 요렇게 이렇게 썰다가 마지막 부분에 뭐 이렇게 요런 부분 나오는 거 썰기 어려운 거는 그냥 둘 겁니다. 두고 그거는 이제 뭐 생강청을 만들든지 아니면은 김치 담글 때 역으로 보관할 겁니다. 한 1kg 정도 담을 예정입니다. 1kg 하려고 했더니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700g입니다. 700g만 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남편이 도와준다고 썰더니 막 떡국 썰어놓은 것처럼 썰어가지고 이거는 제끼고, 자, 이거는 이제 요 끄트머리 썰은 부분들 이건 다 청 담고 이제 그렇게 할 겁니다. 그래서 요거만 한번 담아 볼게요. 요거는 이제 생강청 담으려고 1kg 좀 썰어 놨고요. 요거는 이제 그냥 생강을 보관하시면은 생강이 이게 잘 썩잖아, 그죠? 생강 썩은 거 먹으면 안 되니까. 요거는 요렇게 해서 냉동실에 보관할 겁니다. 3kg 했는데 나가는 것도 많이 나가가지고 한 500g은 나간 것 같네요. 껍질하고 조금 이렇게 또 막 잘라내고 이랬더니. 자, 끓는 물에다가 생강을 살짝 데칠 겁니다. 이거를 생강을 왜 데치냐면은 생강에는 아린 맛하고 쓴맛이 이제 쓴맛을 빼주는 거예요. 근데 너무 오래 데치면 생강이 아삭아삭한 게 없어지니 이제 데치도록 하겠습니다. 양이 좀 많기 때문에 1분 데치고, 양이 좀 적게 할 때는 한 30초만 데치면 됩니다. 저번에 제가 1분을 데쳤더니 양이 작을 때는 약간 아쉽더라고요. 약간 2% 아쉬웠어. 자, 그리고 이거를 이대로 그냥 식힐 겁니다. 다시 찬물에 안 헹구고. 그래 또 생강에 맛있는 물들이 또 조금 남아 있을 테니까, 그죠? 너무 다 빼보면 안 되니까. 자, 이렇게 널쩍하게 펴서 조금 이제 이렇게 식혀줄게요. 식히는 동안에 초절임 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생수입니다. 생수, 이건 300ml 짜리 컵인데, 이 물량은 그냥 자기가 이게 보고 그 양에 따라서 하면 됩니다. 저는 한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 가지고, 자, 요거 한 컵하고, 그 다음에 설탕은 1.5배로 붓습니다. 그러니 설탕 한 컵하고 반을 더 하겠습니다. 우리 남편이 설탕 <laughs> 너무 많이 들어간다는데, 저도 이게 설탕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았는데, 이거는 원래 설탕이 많이 들어가도 그 있잖아요, 저게 생강이 먹는 건 얼마 안 됩니다. 이게 다 물에 그냥 있지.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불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소금을 반 수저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많이 작게 하는 게 아니고 초절임이기 때문에 시고 달고 그래요. 이렇게 끓으면은 이제 끄시고, 근데 이거 뚜껑 열어놓고 해야 됩니다. 잘못하면 이게 설탕물 넘으니까 뚜껑을 열어놓고 하시고요. 요게 이제 요게 끄고 나서 식초를 부어줄 겁니다. 식초도 1.5배로 붓습니다.
무슨 식초지?
이 식초는 그냥 조금 싼 거 써요. 이런 거 할 때는. 집에서 먹을 때는 우리가 집에서 만든 식초, 감식초나 막걸리 식초 이런 거 먹는데, 이런 거 할 때는 그런 건 좀 산도도 약하고 하니까. 자, 1.5배 한 컵 반을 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래서 이제 이것도 완전히 식힐게요. 자, 이거는 제가 저번에 담은 건데 이게 그걸 넣고 담았거든요. 이거 뭐고 그거 비트. 좀 물 좀 들으라고. 이게 비트네. 비트 넣고 담았는데 이게 물은 빨간데 이게 물이 안 들더라고요, 별로. 그래서 이번에는 비트를 안 넣고 그냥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식었습니다. 자, 식으면 여기 담으시고. 아우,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네. 이게 아까 700g. 자, 이 식힌 요 이제 물을 부어줄게요. 아우야, 너무 잘 맞췄다. 조금 남네. 어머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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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야. 딱 맞다, 야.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덮어서 그냥 보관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는 식초하고 설탕이 많이 들어가서 냉장고 안 넣으셔도 되는데, 냉장고에 넣으실 자리가 있으면 넣어서 보관하시면 오랫동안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이거 한번 해보세요.